안녕하세요, 혜강허재입니다. 자, LG화학 주식입니다. 오늘 LG화학 주식 어, 장 초반에 낙폭이 좀 꽤 깊었었죠. 어, 그런데 저가 매수세가 잘 들어왔고요. 그리고 삼십팔만 삼천오백 원 가격에서 빠르게 낙폭을 축소하면서 매수 신호도 좀 발생이 됐습니다. 오늘 LG화학 좀 기술적 분석 위주로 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중국에서 뭐 씨에이티엘, 뭐 전기차용 배터리 점유율이 뭐 엘지 우리 엔솔 대비해서 좀 격차가 벌어졌다라는 소식들도 좀 나왔는데, 음, 장중한 때 그래서 뭐, 어, 리포트도 좀 나왔고 엘지 엔솔도 마찬가지죠. 워낙 낙폭이 변동성이 좀 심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 다소 좀 우려, 우려했었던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특히 뭐 LG화학이라든가 엘지 엔솔이라든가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든가 장중에 이런 이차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낙폭이 꽤 깊었었거든요. 그런데, 어, 점차적으로 오후장으로 가면서 낙폭을 대부분 다 축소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다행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LG화학 삼십팔만 삼천오백 원 이미 앞에 영상에서 제가 선을 그어놨었던 부분들이죠. 자, 이 부분들, 이 가격 수준에서 다시 한번 언제든지 바닥 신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주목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제가 또 주말에도 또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자, 이 부분 우리 오늘 어떻게 봐야 되는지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LG화학 이 가격에 대해서 지지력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미 앞에서 말씀 한번 더 드렸으니까 심플하게 넘어가겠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 매수 신호가 좀 들어왔죠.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단기적으로는 매수 신호가 들어왔고 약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단기 고점 대비해서는, 어, 낙폭이 그래도 단기간에는 좀 개, 꽤 깊었어요. 그래서 기술적인 반등이, 어, 우리가 한 사십이만 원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는데, 어, 그 정도까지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저점 대비해서 약 한 십 퍼센트가량, 왜냐면 여기에서부터 떨어진 게 대략 한 십 퍼센트니까 대략 지금 저점 대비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고점 대비하면 대략 중심 가격인 한 사십이만 원 정도, 어, 그 정도 사십이만 원, 사십삼만 원 정도는 한번 그래도 기술적 반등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그 관점에서 놓고 보면 여기가 좀 갭이 좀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어, 좀 더 이렇게 기술적으로 좀 보면요. 여기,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가 아래 위로 좀 브레이크 걸렸었던 자리들 앞에서, 그리고 여기에서도 브레이크 좀 걸렸었죠. 그러니까 주가가 지지력을 좀 보였던 자리입니다. 바로바로 이렇게 쭉 그냥 아래로 그냥 슈팅 내려온 게 아니라 그래도, 어, 좀 브레이크를 잡아줬었다. 지지력을 확보하려고 노력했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내려왔잖아요. 근데 다시 내려가는 과정에서 잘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갭발생이 돼요. 그러니까 점프해서 그냥 내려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올라가고 순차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갭이 이렇게 띄엄띄엄 갭이 발생되면 그 공간은 나중에 결국은 메워지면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그 LG화학만 놓고 보면 사십이만 원 정도 언저리에서 사십삼만 원 정도 사이에 여기 지금 갭 공간이 꽤 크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저점 대비해서 약 십 퍼센트가량 올라가는 사십이만 원, 사십삼만 원 정도 수준에서 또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투자자분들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유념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추세가 우상향으로 돌아서고 있는 그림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은 십 퍼센트가량 뭐 여유롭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 여기가 또 다시 저항 매물로 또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뭐 여기가 딱 바닥이다라고 무조건 단정 지을 수는 없으니까 이 부분들 좀 유념해 주시고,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요, 지금 양바닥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양봉바닥, 어, 양봉바닥을 제가 양바, 양바닥이다라고 제가 줄여서 얘기하는데 양바닥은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 음바닥이잖아요. 음봉바닥이단 말이에요. 여기가 지금 꼬리 달면서. 그러니까 내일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뭐죠? 어, 여기 앞에 비율을 좀 설명드릴게요. 우리 앞에서 여기 일월 이십삼일 날 그 테슬라 사 분기 실적 발표 얘기 나오면서 이거, 어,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됐다, 그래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었던 그 구간들이잖아요. 예, 그 구간들에서 반등 나올 때 보시게 되면 양바닥 잡혔죠. 예, 저점이 그러니까 양봉바닥으로 나오고 매수 신호 나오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쵸? 그리고 오이평 넘어가면서 공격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벌어졌었는데, 여기는 지금 음봉바닥이니까 내일부터 우리 투자자분들이 기술적으로 좀 보셔야 되는 것은 양봉으로 마감하는지, 양봉으로 마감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겠고, 오이평을 이렇게 상회하면서 돌파하는 그림들이 나올 수 있는지 없는지, 앞에 여기처럼 그 부분들을 투자자분들이 내일 확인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얼마나 LG화학이, 어, 이렇게 오늘처럼 또 똑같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가면서 바닥을 잘 지켜주면서 계속적으로 꼬리 달고 올라가는 그림들이 나오는지 그거를 중점적으로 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거래량이 얼마나 터져주는지, 거래량이 어쨌든 좀 강하게 실려주면 아주 세게, 앞에서 우리 여기에서는요, 여기에서는 좀 지지부진하게 올라갔잖아요. 그쵸? 힘있게 올라가진 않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앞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 여기 갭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래량만 좀 실어준다 그러면 여기 아주 세게 한 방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아주 세게 올라갔었어요. 뭐 물론 한 방에 올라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뭐 두세 번에 나눠서라도 앞에 여기와 여기와는 좀 더 차이 나게 올라갈 수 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가 갭 공간이 좀 꽤 많이 나왔었죠. 여기 중간중간에 갭이 계속 발생되죠. 여기도 다 따지고 보면 갭이지만 갭 공간으로 띄우면서 그냥 아래로 그냥 점프해서 내려오진 않았단 말이에요. 여기는 위로 점프했다가 또 내려오고 이런 상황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갭 공간이 여기서 발생, 발생됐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갭이 발생되면서. 가장 좋은 건 그래서 LG화학 같은 경우는요, 지금 요 정도까지는 좀 세게 올려 붙이고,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대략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는 올려 붙이고, 그리고 갭 띄우고 그냥 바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가장 좋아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매물 소화 과정을 어, 시간, 시간이라든가 가격 그 조건을 우리는 다 제외하고 그냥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강하다라는 징조입니다. 어, 그러니까 주가가 강하다, 탄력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해석을. 그런데 이제 이렇게 나올지 안 나올지는 우리가 장담할 수는 없으니까 좀 더 주의해서 봐야겠죠. 근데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넘어가는 게 일단은 최고로 좋다, 아, 최고의 시나리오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어, 조금 더 이제 부정적으로 보면, 부정적인 관점만 놓고 보면, 그러면 LG화학이 지금 그래도 좀 꼬리가 달렸고, 네? 매수 신호도 들어왔고 음봉이지만, 그러면 여기에서 좀 버텨주면서 아래로 흔드는 과정들, 여기에서 바닥을 뭐 한 삼 일, 오 일 정도 잘 버티면서 오이평이 넘어가는 그림 정도 나오면 그래도 좀 쏘쏘다. 그러면 요 정도로만 좀 넘어가줘도 어, 우리가 아주 강하게 치고 나가지 못하더라도 한 사십이, 삼만 원은 아래 위로 좀 흔드는 과정에서 바닥을 좀 다지고 넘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기대를 해보는 거예요. 지금 앞에서처럼 V자형 반등은 사실은 조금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앞에서는 V자형 반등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V자형 반등이 나오기는 조금은 어렵지 않겠느냐. 예, 좀 시기는 비슷하죠. 왜냐면 일 분기 또 테슬라 실적 발표라든가 뭐 LG화학뿐만 아니라 엘지엔솔, 뭐 이차전지와 관련된 주식들이 대체로 이제 사월 마지막 주간에 실적 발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 맞춰서 우리 LG화학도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V자형 반등? 아, 이거는 조금, 어, 저는 시기상조라고 보여집니다. 앞에서처럼 요 상황은 나오지 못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아쉽지만 지금은 조금 더 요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아래 위로 흔드는 과정들, 바닥을 좀 더 탄탄하게, 어, 탄탄하게 좀 다져주고 사십이만 원, 사십삼만 원을 좀 요렇게 좀 시원하게 넘어가주면 추세 우상향으로 좀 돌려 세울 수 있는 그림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우리는 좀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워낙에 지금 추세가 우하향으로 꺾여 있는 수준이라 지금은 바닥을 조금 더 다져줘도 괜찮다. 대신에 더 아래로 내려가지만 않는다면 뭐 옆에서 좀 받쳐주고 옆으로 좀 기어가다가 사십이만 원, 사십삼만 원 정도 강하게 좀 올라서면 결국은 주가는 여기 육십일 선, 육십 일 중장기 추세선까지 내려와 있으니까 여기만 넘어가주면 어, 안정적으로 우상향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오십만 원 넘기는 흐름들도 기대해보지, 어, 기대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이벤트 이슈들 좀 말씀드리면 오늘도 이제 기사적으로 좀 나온 내용인데 씨에이티엘, LG화학 그, 아, 자, 다시 LG에너지솔루션 대비해서 점유율이 좀 더 이제 확대됐다라는 내용인데 아마 기사들 보셨었겠지만 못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자, 이천이십사 년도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에서 이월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관련돼서 전기차용 배터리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나온 거예요, 오늘은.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전기차 지금 수요가 둔화되는 양상들 계속 나타나고 있고, 테슬라가 인도 대수가 줄어들고 있고 실적 판매가 안 좋잖아요. 예, 그런데 중국은 어쨌든 어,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커지고 있다. 예, 그러니까 중국의 비와이디라든가 이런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성장, 성장세가 지금 무섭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납품 공급하고 있는 씨에이티엘도 역시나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 일단은 보시게 되면 어, 전기차용 배터리 점유율이 씨에이티엘이 삼십팔 점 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예, 삼십사 점 팔 팔 퍼, 아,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어, 일 위를 차지했다고 좀 나와 있고요. 엘지 엔솔 같은 경우가, 엘지 엔솔 같은 경우가 영 점 오 포인트 좀 점유율이 떨어진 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십삼 점 칠 퍼센트로 영 점 이 포인트, 어, 줄어들었다. 그래서 엘지 엔솔이 이 위를 등극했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 뒤로는, 그 뒤로는 뭐 다른 업체들도 있는데 전기차 일단은 시장에서 비와이디가 뭐 워낙에 좀 치고 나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일본 파나소닉, 그다음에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든가 에스케이온 등도 어, 배터리 관련돼서 점유율을 이렇게 좀, 어, 나타나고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그림, 이런 어떤 그 지표들 해석대로라면, 어, 엘지화학도 어쨌든 엘지 엔솔의, 어, 주도, 주요 최대 주주다 보니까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죠. 그래서, 어, 비슷하게 동조화되면서 주가는 움직인다고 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앞으로는 또 어떻게 나타날지도 역시나 지표들이나 실적 부분들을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 결국은 이런 지표들이 결국은 실적으로 이어지니까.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결국은 뭐 우리 커머스 시장이라든가 뭐 자동차 쪽이라든가 뭐 중국의 영향을 안 받는 게 없어요. 예, 너무 강하게 치고 들어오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예, 받고 있다. 하지만 이런 것들도 사실은 주가에 어느 정도 지금 다 반영돼 있는 게 아니냐. 왜냐면 주가는 대체로 선반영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앞에 우리 테슬라에 대한 그 실적 부분들 해석할 때 이렇게 주가가 와장창 무너졌기 때문에 실적 발표 앞두고 어, 바닥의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어, 논했거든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직 테슬라의 실적 발표 시기도 조금 더 남았어요. 한 이 주 정도 남았어요. 사월, 사월 마지막 주간으로 가야 되거든요. 엘지화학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조금 더 엘지화학이 흔들릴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있다. 다른 이차전지 주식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냥 여기에서 막 매수 신호 나왔다고 막 이렇게 딸려 들어갈 게 아니라 조금 더 확인하자. 아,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양바닥 오이평 돌파, 이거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삼십팔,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는 삼십팔만 삼천오백 원을 잘 지지하면서 일단은, 어, 양봉바닥에 오이평 넘어가는 그림이면 매수 가능합니다, 투자자분들. 예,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뭐 십 퍼센트든 십오 퍼센트든 어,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까 기술적 반등으로. 그리고 나서 다시 꺾일 때는 어떻게 해요? 비중을 줄여야 되면 다시 줄여야 돼요. 예, 그 과정들을 자꾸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평단 낮추는 작업을 하는 거죠. 우리 과거에 저 카카오 주주분들, 지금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리고 카카오 주주분들, 그리고 또 그 에이치엘비 주주분들 다 이런 작업들을 해오셨어요. 다 해오셨기 때문에 카카오가 추세 상승하면서 올라섰을 때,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치고 나갔을 때 결국은 다 수익 전환해가지고 크게 수익을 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물론 카카오는 최근에 좀 주춤주춤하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그 과정들을 잘 거쳐와야 빠른 원금 회복 수익 전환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예, 그래서 내일도 우리 투자자님 좀 주목해서 보시고요. 양봉 바닥 나오면서 이렇게 돌아서는지, 예, 기준들 한번 보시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어, 여기 상단 제가 한번 말씀드리죠. 사십삼만 원 정도 제가 적어 놓을게요. 사십삼만 원 정도 수준을 일단은, 어, 언제 좀 빨리 좀 넘어가 줄 수 있을지, 요게 단기적으로는 한 사월달 정도 관건이 되겠다라고 좀, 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주간 차트, 월간 차트 한번 주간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 어, 양봉 전환이 상당히 주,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오늘 시가, 월요일 시가, 오늘 가격 시가를 언제든지 빨리 회복한다 그러면 사십삼만 원 정도까지는 아주 빠르게 치고 올라올 수도 있다. 어, 이 부분들 우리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LG화학 주주분들 혼자 하기 매매하기 어렵다, 어, 자본금은 좀 있는데 내가 매매 타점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카톡 링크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어, 우리 유료 회원분들과 같이 함께 매매할 수 있는 부분들 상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